30년 떡볶이 장사한 엄마가 사위 번호를 차단한 이유가 충격입니다.
내 딸한테서 빨대 뽑아!
장 여사가 떡볶이 국자를 내려쳤다. 사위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. 장 여사는 시장에서 30년째 떡볶이 장사를 했다. 딸 미영을 시집 보낸 게 유일한 낙이었다. 그런데 결혼 1년 만에 딸의 목소리가 변했다.
엄마, 요새 과일값이 너무 비싸서.
장 여사는 그날부터 매달 50만 원씩 딸 통장에 보냈다. 하지만 이상했다. 돈을 보내도 딸의 안색은 나아지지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 사위 성훈이 가게로 나타났다.
아이고, 장모님, 고생하십니다. 장모님이 미영이한테 매달 주시는 돈 있잖아요. 그거 말입니다. 50만 원이 뭡니까? 이왕 주실 거면 100만 원으로 딱 맞춰주시죠.
장 여사의 주걱이 멈췄다.
그리고 미영이 걔가 돈 관리를 못해서 그런데 앞으로는 제 통장으로 쏴주세요, 장모님.
장 여사는 사위를 뚫어져라 쳐다봤다. 이놈이 내 딸한테 빨대를 꽂았구나. 마침 딸 미영이가 가게로 들어왔다.
엄마, 여보, 당신 여기 웬일이야?
김서방, 자네 이리 좀 와보게.
네?
이게 말이야. 30년 동안 내 새끼 먹여 살린 밥줄이야. 난 이 뜨거운 불 앞에서 땀 흘려 돈 버는데 자네는 왜 내 딸 등 뒤에 숨어서 돈을 벌려고 해?
사위의 얼굴이 굳었다.
아니, 장모님, 그게 아니라.
자네가 지금 딱 이 떡볶이 떡 같아. 내 돈에 불어서 아주 푹 퍼졌어.
장 여사는 국자를 탁 소리나게 내려놓았다.
내가 내 딸 불쌍해서 밥값, 과일값 하라고 보낸 돈이었어. 근데 그 돈이 자네 같은 어른 거지 입으로 들어가는 줄은 몰랐네. 내 딸한테서 빨대 뽑아.
장 여사는 휴대폰을 들었다.
미영이 통장, 송금 차단. 김서방, 자네 번호, 수신 차단. 됐나?
사위의 얼굴이 시뻘개졌다.
미영이 너도 정신 차려. 저런 놈 뭐가 좋다고 눈치 보면서 굶고 살아? 넌 오늘부터 저 인간 밥 챙겨주지 말고 이리 와서 이 엄마 떡볶이나 실컷 먹어.
장 여사는 딸을 가게 안쪽에 앉혔다. 그리고 30년 만에 가장 맵고 맛있는 떡볶이를 한 그릇 가득 퍼주었다. 사위는 고개를 푹 숙인 채 황급히 가게를 빠져나갔다. 주변 손님들의 차가운 시선이 그의 등을 따라갔다. 장 여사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